아이엠피트가 오늘은 김무성에 대해서 글을 썼는데요. 김무성, 하도 여당에 인간들이 없다 보니까 김무성이 뭐 차기 대권주자 1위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데요. 참 내가 보기에는 허약하기 이를 데 없는 후보입니다. 대통령 선거 때 총괄선대본부장으로서 그 공을 의식해서 김무성을 띄워주는 것인지 뭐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김무성이 얼마나 취약한 인간인지 아이엠피터 딸 특혜는 감추고 아내는 1,000만 원짜리 내정치하는 김무성 오늘 벗겠습니다.
여야가 세월호 특별법에 합의했습니다. 유가족이 배제된 반쪽짜리 세월호 특별법이 합의되자 새누리당 지도부는 얼싸안으며 자축을 하기도 했습니다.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는 밥값을 했다며 웃기도 했는데 요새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의 행보를 보면 벌써 대권을 향한 시동을 걸고 움직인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대권을 향한 김무성 대표의 치밀한 포석과 움직임이 무엇인지 알아봤습니다.
김무성 대표 운이 참 좋은 사람이죠. 지금 현재 대권 주자로 거론되는 사람들 보면요, 김무성 씨를 제외하면은 다 한 번씩 검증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김문수도 그렇고 정몽주도 그렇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남경필이나 원희룡 정도인데 지금 지방자치단체 장을 맡고 있으니까 남경필은 아들 때문에 지금 완전히 스타일 다 구기고 있습니다. 원희룡은 너무 먼 곳에 있습니다. 중앙정치 무대에서 떨어진 제주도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 대표를 맡고 있는 김무성 부각되고 있는데요. 그러나 계속 들어봅시다.
지난 6월 김무성 대표의 딸 김현경 교수의 수원대 특혜 채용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2013년 국정감사에서 야당은 이인수 수원대 총장을 증인으로 채택하려고 했습니다. 이인수 수원대 총장의 증인 채택은 새누리당 김무성 대표의 압력으로 무산됐는데 그 대가가 김무성 의원의 딸의 전임교수 채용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예, 뭐 아이엠피트는 단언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대가가 김무성 의원의 딸의 전임교수 채용이라는 의혹은 강하게 있습니다만은 현재 명확하게 입증된 사실은 아닙니다. 그러나 정치적으로 보면 사실 뭐 그 대가라고 볼 수 있는 대목 한두 개가 아닙니다.
2014년 국정감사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국회 교육문화체육관광위원회는 비리 혐의를 받고 있는 사립대학 총장 6명을 증인으로 채택했는데 이인수 수원대 총장이 제외된 것입니다. 이인수 총장은 전형적인 사학비리 의혹을 받고 있는 인물입니다. 수원대 학교법인 고운학원 이사장의 부인 최서원 씨가 처남 최형석 교수가 교무부 처장을 맡는 등 그 일가가 수원대와 수원과학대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수원대는 교비 회계에 들어가야 할 기부금 50억 원을 TV조선에 투자하기도 했으며 대학 발전기금으로 들어온 돈을 다시 회수했고 미대 교수들로부터 미술품을 강제로 증여받기도 했습니다.
그야말로 사학비리의 전형인 인간입니다. 그런 면에서 김문기 상지대 총장까지 증인이 채택되고 있는 이런 상태에서 자신만 증인으로 해서 싹 빠지는 걸 보면은 투자 잘한 겁니다. TV조선의 50억 원 투자, 김무성이 딸 채용, 뭐 그거 아니면은 사실 이해할 명확한 이유가 없어 보입니다.
김무성 대표는 자신의 딸이 특혜를 받은 적이 없다고 주장하지만 참여연대와 사학개혁운동본부의 조사 결과를 보면 의혹은 점점 증폭되고 있습니다. 김무성 대표의 딸 김현경 씨가 교수로 임용되던 2013년도 2학기를 보면 경력에 교육 또는 연구 경력에 산업체가 포함돼 있었습니다. 다른 해에는 지원 기간이 보통 6일에서 8일이었지만 그 해는 처음으로 3일 동안만 지원을 받았습니다.
왜 이런 식으로 이상하게 지원 신청을 받느냐? 그 조건을 경력에 뭐 이런 걸 집어넣느냐? 결국은 김무성 대표의 딸 김현경 씨를 교수로 채용하기 위해서 그러는 겁니다. 괜히 진짜로 스펙 좋은 사람이 이 사실을 알고 또 응모에 오면 이것도 골치 아픈 일이거든요. 교수 대우에서도 해마다 비정년 트랙으로 채용했지만 유독 2013년 2학기, 즉 김현경 씨가 뽑히는 그 해만 정년 트랙으로 정년과 급여 등이 보장됐습니다. 비정년 트랙, 정년 트랙 이거 모르는 사람들 잘 모르는데요. 쉽게 설명하면은 정년을 보장하는 교수와 뭐 2년 혹은 1년 계약직으로 뽑는 교수, 이게 다릅니다. 그 계약직으로 뽑는 교수를 비정년 트랙이라고 하고요. 정년이 보장되는 교수를 정년 트랙이라고 합니다. 김무성 대표의 딸 김현경 교수가 있는 미술대학의 홈페이지를 가보면 모든 교수들의 경력과 전공이 미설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같은 예술대학에서 음악대학은 교수와의 경력과 전공 등이 공개됐는데 오직 미술대학만 미설정, 즉 공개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원래 김현경 교수의 경력은 비공개였지만 일부에서 왜 비공개냐고 의혹을 품자 다른 사람들까지 전부 공개 안 하는 방식으로 지금 대응하고 있는 겁니다. 사학 비리로 다른 대학 총장들은 모두 국감증인으로 출석하면서 유독 김무성 대표의 딸이 있는 수원대 이인수 총장만 증인에서 제외됐다는 사실, 이것이야말로 김무성 대표와 연관된 비리 의혹을 사전에 차단하려는 그런 의도가 없다면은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대선 주자들에게 자녀 문제는 늘 선거에서 변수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김무성 대표는 딸의 특혜 의혹을 감추려고 압력을 행사하는 듯 보입니다. 그러나 숨겨도 대선 전에 이 문제가 반드시 터져나올 것이며 김무성 대표는 대선 전에 무마하려고 갖은 수를 쓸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자녀 문제.
이회창은 아들 병역 때문에 결국은 낙마했던 셈입니다. 뭐 자녀 문제가 문제를 일으킨 게 한두 개가 아니죠. 김무성도 결국은 딸의 편법 채용, 게다가 비리대학인 수원대, 이거 명백한 대가성 보이는 거거든요. 나중에 두고두고 발목을 잡을 겁니다. 그 사이에 또 뭔가 증거 조작이나 인멸을 시도하면 그거 자체가 나중에 큰 문제가 될 겁니다.
김무성 대표의 아내 최양옥 씨는 10월 1일 예술의 전당에서 새누리당 국회의원 부인들과 모임을 했습니다. 이날 모인 새누리당 국회의원 부인들의 숫자는 90명이었는데 새누리당 남자 의원이 139명이니 65% 정도의 높은 참석률입니다.
김무성이 잘 나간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새누리당 남자 의원이 139명이니까 최소한 60% 이상, 65% 정도 의원들의 부인들이 김무성 와이프가 초청하는 식사에 왔다는 얘기입니다. 김무성 대표의 아내인 최양옥 씨가 주최한 모임은 저녁 6시 예술의 전당 뷔페식당에서부터 시작됐다고 합니다. 성인 1인당 주중가격이 42,900원짜리 뷔페를 새누리당 의원 부인 90여 명과 당 사무처 직원까지 식사를 했는데요. 이날 식대만 400만 원 넘게 나왔다고 합니다. 새누리당 의원 부인 90여 명과 당 사무처 직원들의 식대는 모두 김무성 대표의 아내 최양옥 씨가 계산했다고 하는데요. 당 대표의 부인이라고 하지만 혼자서 400만 원이 넘는 식대를 계산하는 것, 통이 크도 너무 큰 모습입니다.
김무성 대표의 아내 최양옥 씨는 이날 새누리당 국회의원 부인들은 모인 이유가 자신이 음악감독을 맡은 대한민국 국제음악제에 초청하기 위해서라고 밝혔습니다. 대한민국 국제음악제의 티켓은 R석이 12만 원이고 S석이 9만 원이었습니다. 새누리당 의원 부인 90여 명이 9만 원짜리 S석을 이용했다고 계산해도 무려 800만 원이 넘습니다.
다른 시민들은 비싼 돈을 주고 사는 티켓, 음악감독이라는 이유만으로 무료로 배포했다면 형평성에 어긋납니다. 만약에 최양옥 씨가 자비로 계산했어도 문제입니다. 새누리당 대표의 아내가 새누리당 국회의원 부인 90여 명에게 800만 원씩이나 되는 돈을 들여서 무료로 공연을 보게 했다면 순수한 의도로 보기 어렵습니다. 대권을 향해 가는 남편을 위한 내조정치라고 보기에는 아내 씀씀이가 크도 너무 큽니다. 김무성 별명 무대입니다. 무성대장이라는 의미라는 설도 있고요. 무성대장의 약자라는 설도 있고 무대뽀에서 뽀자가 빠졌다는 말도 있습니다. 이런 별명을 가진 김무성 대표, 요즘 측근들을 동원해서 기자들에게 김무성을 MS로 불러달라고 넌지시 요구하고 <laughs> 다닌답니다. 자, 왜 그렇겠습니까? 대권에 대한 욕심 아니겠습니까? 김무성 꿈 깨십시오. 제가 친절하게 충고해 드립니다. 김무성 대표가 통일민주당에 배지도 안 달고 전문인으로 왔을 때 기억납니다. 젊은 김무성이었습니다. 이제 왔으면 만족할 줄 알고요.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말고 나중에 패가망신 안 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